강아지가 엄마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행동들. 강아지는 말을 하지 않지만 자신이 믿는 사람에게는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 마음은 사람으로 치면 아마 엄마라는 단어에 가장 가까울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강아지가 진짜로 믿고 사랑하고 엄마라고 느끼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혹시 당신도 그 사람일까요? 첫 번째, 강아지가 깊게 잠들 때 당신 몸에 몸을 기댄다면. 강아지는 경계심이 높은 동물이에요. 아무리 사람을 잘 따르는 아이도 낯선 공간에선 쉽게 눈을 감지 않죠. 하지만 당신 곁에서는 편하게 배를 깔고 눕고 당신 다리에 몸을 기대고 때로는 조용히 품 안에서 눈을 감습니다. 그건 단순한 포근함이 아니라 이 사람이라면 내가 잠들어도 괜찮아 라는 절대적인 신뢰의 표현입니다. 이런 행동은 보호자 중에서도 가장 강한 애착을 가진 단 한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두 번째, 불안하거나 아플 때 가장 먼저 당신을 찾습니다. 천둥 소리에 놀라거나 몸이 아파 기운이 없을 때 강아지는 자기만의 은신처로 숨기도 하지만 어떤 아이들은 조용히 한 사람에게 다가갑니다. 그 사람이 바로 자기 마음을 이해해 줄 거라 믿는 사람. 아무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옆에 있는 것만으로 조금씩 마음이 진정되는 그런 엄마 같은 존재 말이에요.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압니다. 누가 자기를 소리 없이 지켜봐 주는지. 그 사람이 당신이라면 당신은 그 아이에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람이에요. 세 번째, 눈을 자주 마주치고 오래 바라봅니다. 강아지와 눈을 맞추는 건 단순한 교감이 아닙니다. 눈 맞춤은 강아지에게 있어 애정과 유대감을 확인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식이에요. 특히 눈을 천천히 깜빡이며 바라보는 행동은 편안함과 사랑을 담은 강아지의 언어입니다. 사람의 말은 못 알아들어도 표정과 시선의 분위기를 읽는 능력은 정말 놀라울 만큼 섬세해요. 당신을 조용히 바라보다 가끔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반응할 때 그건 호기심보다 더 깊은 감정, 나는 당신을 이해하고 싶어요 라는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다른 사람에게는 하지 않는 자기만의 행동을 보입니다. 강아지는 보호자마다 다른 방식으로 소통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에겐 앞발로 톡톡 건드리고 다른 사람에겐 조용히 옆에 붙어 있기만 하죠. 그중 엄마라고 느끼는 사람에게는 자기만의 특별한 언어를 만듭니다.
특정한 소리, 특정한 눈빛, 혹은 꼬리를 흔드는 아주 미묘한 리듬. 이건 아무나에게 하지 않아요. 엄마에게만 보이는 그 아이만의 언어입니다. 다섯 번째, 당신이 슬플 때 조용히 곁에 와 앉습니다. 말도 못하는 강아지가 어떻게 사람 감정을 알까 싶지만 많은 보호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울고 있을 때 이 아이가 조용히 내 무릎 위에 올라왔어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나를 가만히 바라보다가 내 손등에 코를 갖다 댔어요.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강아지는 사람의 표정과 톤을 통해 감정을 읽어냅니다. 그리고 자기가 의지하는 그 엄마가 아프거나 슬프거나 힘들어하면 말 대신 가만히 다가와 줍니다. 슬퍼하지 말라고, 괜찮다고 작은 발로 전하는 그 아이의 마음은 말보다 더 깊이 전해지죠. 여섯 번째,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저 곁에 있고 싶어 합니다. 산책도 아니고 놀아주는 것도 아니고 밥 주는 것도 아닌데 강아지가 당신 옆에서 조용히 눕고 있는 시간, 그게 바로 애착의 정점입니다. 가장 편한 공간에서 가장 편한 사람 옆에서 아무 이유 없이 함께 있는 것. 엄마라는 감정은 그렇게 말보다 깊게 쌓이는 거예요. 이 모든 행동은 사람이 가르쳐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사랑받았다는 경험이 쌓이면 강아지는 알아서 그 사람을 선택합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늘 기다려줬고 혼내기보다 안아줬고 화난 척보다 슬퍼해줬고 무심히 지나치기보다 눈을 마주쳐줬다는 걸 그 작은 몸과 마음이 기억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당신 곁에 있는 그 아이가 어느 날 당신을 바라보다 조용히 등을 내밀고 앉았다면 그건 당신을 믿어요라는 뜻입니다. 어쩌면 강아지에게 엄마라는 말은 밥을 주는 사람도 산책을 시켜주는 사람도 아닌 자기를 온전히 마음으로 대해준 사람을 부르는 단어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의 강아지는 어떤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하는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 누군가의 가장 따뜻한 엄마였던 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